고린도전서 4장. 사람이 맡은 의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 여길지라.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니라. 어, 어, 내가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작은 일이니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므로 나를 자책할 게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니 이는 이로 말미암아 의롭게 받음을 못함이니 이는 나를 심판하시는 이는 주시니라. 음, 주의 마지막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이르시기 전에 남을 판단하지 말라. 이는 남을 판단하지 말라. 남을 판단하지 말라. 있거든 남을 판단하지 말라. 그리고 주께서 오실 때에 마음이 드러나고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내가 아볼로와 함께 너희의 본이 되었으니 너희가 어찌하여 받았는데 받지 아니한 것처럼 자랑하냐. 너희가 지금 배부르고 지금 풍족하며 우려 없이 왕이 되었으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우리는 어 그러나 하나님의 사도인 그러나 사도인 우리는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한 자같이 끄트머리에 있어 세상 곧 천사와 사람에게 궁욕거리가 되고 지금 시각까지 헐벗고 아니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었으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으로 어리석으나 우리는 하나님으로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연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며 누구든지 각기 모든 일을 손으로 행하고 우리에게 모욕을 하면 축복하고 박해를 받으면 고난을 받고 아니, 박해를 받으면 참고 비방을 받으면 권면하니 이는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너희를 부끄럽게 행함이 아니 부끄러움을 받으라고 한 말이 아니요 오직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나 아버지는 많이 없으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낳았느니라. 내가 복음 안에서 너희를 낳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권하오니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내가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어 너희로 교만한 것들을 보게 하나니 너희 중에 누가 말로는 교만하니 내가 만일 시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속히 가서 교만한 자, 말로 교만한 것이 행동으로든지 말하게 하려 함이라. 알게 하려 하노니 내가 너희에게 매를 가지고 가려느냐 온유와 사랑의 마음으로 가려느냐. 아멘.